이 고려 거란 전쟁은요, 시작부터 범상치가 않아요. 야, 이 막장이 될 만한 건 다 모았어. 역시 우리나라 막장 드라마가 흥하는 이유가 이런 뿌리 깊은 전통이 있었다.
이번 역은 낙성대역입니다. This stop is 낙성 University.
예, 낙성대 대학교 아니고요. 주한미군 빼겠다 그러면, 그러면 우리 북한의 핵무기 위협인들이 뭐 우주 기술도 있고 그러면 핵무기, 예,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예, 우리 핵무기 기술, 예, 없다. 안녕하세요, 임진석입니다. 신이 그를 살렸다. 그의 당선은 신의 뜻이다. 자, 여기서 그는 누구일까요? 바로 미국의 전 대통령이자 현 미국 대통령 후보 도널드 트럼프에 대한 내용 그리고 기사입니다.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었던 그 사건, 트럼프에 대한 총격 사건이 있었지요. 하마터면 전 세계 사람들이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할 뻔했어요. 총격 사건이 있었던 그 단상에서 트럼프는 내려오면서 역사적인 명장면을 하나 만들어냈는데요. 야, 이거 진짜 아메리칸 국뽕 영화에 나오는 한 장면 같기도 하죠. 자, 진짜 우리는 트럼프가 다시금 대통령이 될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을 이제 심각하게 해볼 때가 되었다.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 대한민국에는 어떠한 영향을 끼치게 될까요? 예상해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주한미군 주둔 문제예요. 트럼프는 이전 대통령 재임 시절에도 주한미군 철수하겠다, 사우스 코리아 잘 사는데 우리 아메리카 왜 도와주냐 라면서 안보비용 분담을 줄기차게 요구했었습니다. 제가 미군 기지를 옛날에 방문한 적이 한 번 있었는데 선배 중에 하나가 용산 미군 기지에서 카투사로 복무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어떻게 기회가 돼서 한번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여기 가면은 장난 아닙니다. 뭐 그냥 술집이 막 와 이만하고 거기에만 뭐 막 댄서들 막 이런 분들도 막 계시고 그 다음에 영화관도 있는데 우리나라 개봉도 안 한 영화들 막 이런 거 막 깔려 있습니다. 거기가 무슨 하나의 도시 같았어요. 이런 미군 기지, 이거 운영하려면 또 돈이 많이 들겠죠. 트럼프가 이런 안보비용 분담을 비롯한 여러 가지의 그 강력한 요구들 하면 과연 우리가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이런 비슷한 상황에 직면했었던 시점이 예전 고려 초기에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이제 고려가 있고 그 다음에 중국에 송이라는 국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뭔가 새로운 국가가 막 팽창하는 시기예요. 이 국가가 바로 이제 거란입니다. 고려 거란 전쟁 고 나오기 조금 전에 해당하는, 자, 때는 993년 거란군 80만이 고려 영토로 침입을 합니다. 근데 딱 보니까 이 80만이 80만이 아닌 것 같아. 한 10만 정도 되는 것 같아. 얘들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다. 당시 관리였었던 서희라는 사람이, 폐하, 제가 가서 거란의 장수를 만나서 담판을 짓고 오겠습니다. 당시 거란의 장수 소손령이, 야, 너희 고려는 말이야 바다 건너 중국 송나라 여기랑은 친하게 지내고 육지랑 붙어있는 우리 거란과는 대립하는 관계에 있는 게 이게 좀 문제다. 당시 고려 외교 정책이 송나라의 친선 관계를 유지하면서 거란을 적대시하는, 이거 마음에 안 든다라는 거죠. 서희가 얘기합니다. 그래, 송나라와의 관계는 끊을게. 단 조건이 있다. 우리가 그동안 너희 거란과 교류하지 못했었던 거는 중간에 여진이라는 요런 찐따애들이 있었는데 얘네들 때문이다. 그러니까 여진의 영토를 우리가 관리해서 우리의 영토로 삼겠다. 그거 인정해달라, 국제적으로. 거란이 여기서 이제 고민합니다. 그래서 결국 들어주게 돼요. 우리는 대외 침략을 받았는데 그들을 물리치고 그리고 영토도 받게 되지요. 이런 엄청난 외교 성과. 그래서 저쪽 서초동에 있는 국립외교원이란 데 가면요, 이 동상이 하나 있어요. 이게 서희의 동상입니다. 외교는 이렇게 해야지. 자, 그러면 거란은 흑우입니까? 그건 또 아니에요. 거란이 원하는 걸 얻어냈잖아. 거란은 중국의 송나라를 공격하는 게 목표였었는데 송나라 친선관계에 있었던 고려가 뒤에서 똥침 놓을 것 같아요. 고려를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위협을 했었던 거죠. 거란이 원하는 거, 고려가 원하는 거, 이렇게 각각 챙기고서 요 사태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고려가 해야 될 게 하나 있으니 바로 송나라 관계 끊고 거란과 교류하는 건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이런 1차 침입 이후에 거란은 고려에게 2차, 3차에 걸쳐서 또다시 침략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여러분들 드라마 보셨다면 고려 거란 전쟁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 고려 거란 전쟁은요, 시작부터 범상치가 않아요. 왕이 처음에 나오는데 왕이 동성애자 게이입니다. <laughs> 공중파에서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당시 이제 이 사람의 애인이 있었습니다. 유행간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이 국정을 막 농단하고 있었던, 그 다음에 이 목종의 어머니가 있는데 천추태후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또 이제 바람을 핍니다. 야, 이 정도면은 뭐 마라탕 한 3단계 정도. 야, 이 고려의 이런 국정 운영이 잘못되었다. 안 되겠다. 왕을 끌어내리자. 강조라는 사람이 일으켰었던 정변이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그 전에 왕이 쫓겨나고요. 새로운 왕이 즉위하게 되는데 바로 이 사람입니다. 대량 원군이라고 불렸었던 이 왕조 17살의 나이에 즉위하게 돼요. 이 사람은 왕의 기반이 좀 상당히 약했었는데 그도 그럴 것 중에 하나가 부모님이 정식 혼인관계에 의해서 낳은 자식이 아니에요. 바람 펴서 낳으셨다. 야, 이 막장이 될 만한 건 다 모았어. 역시 우리나라 막장 드라마가 흥하는 이유가 이런 뿌리 깊은 전통이 있었다. 이 현종이 왕위에 즉위했었는데 처음에 왕의 기반이 약했었겠죠. 이 틈을 타서 거란이 침략하게 됩니다. 거란의 2차 침입이에요. 자, 이 거란군은요, 파죽지세로 밀고 내려오고요. 그리고 고려 도읍지, 당시 이제 지금 북한 쪽 개성, 개경이라고 불렸던 곳이죠. 이 개경을 함락하게 되는데요. 왕 어떡합니까? 피난 갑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가냐? 나주까지 피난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일이 발생을 해요. 지방에 있는 세력들이 고려의 황제가 오는데 협조를 안 해줘. 한 지방 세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황제께서는 저를 알아보시겠습니까? 내 이름이 누군지 아세요? 뭐 이런 거지요.
아무튼 이 사람이 굉장히 고초를 겪으면서 나주까지 피난합니다. 자, 그러면 거란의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왕을 쫓아가야겠다. 야, 조금 위험성이 있는 것 같은데 뭐 보급이 점점점 길어집니다. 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데 여기서 활약하는 이 영웅이 등장합니다. 바로 한국사의 숨은 영웅 양규 장군이에요. 자, 애초에 거란이 침략했을 때 국경에 최전선 도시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가 바로 흥화진이라는 곳이에요. 이 흥화진은 거란군 40만이 공격하는데 양규가 이끄는 3,000명이 이를 막아냅니다. 예, 이게 바로 이제 흥화진 전투다라고도 알려진 겁니다. 그리고 이 양규는요, 배후에서 계속 치는 거예요. 거란의 군대가 개경까지 진격했는데 흥화진을 점프하고 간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 그래도 병력 얼마 안 되니까 얘들 우리 공격할 수 있겠어. 이 양규가 2,000명이 안 되는 군사를 이끌고 그 옆에 곽주라는 곳을 칩니다. 곽주라는 곳까지 탈환하는 이런 성과를 올리니까 당시 거란군 진격을 못하는 거예요. 보급로는 길어졌는데 뒤에서 양규가 계속 공격해. 이때 거란 지금 한반도를 좀 빠져나가고 싶어, 이런 고민 고민하지 마라는 이런 생각을 막 하고 있었는데 고려가 거란에게 제안을 하죠. 고려의 황제가 거란의 황제를 찾아가서 인사드리겠다. 인질이 될 거를 각오하고 가겠다. 근데 그거는 뭐 뒤에 상황 봐서. 예. 거란의 입장에서는 아, 얘네들 거짓말 같은데 라는 제안이 온 겁니다. 아, 그런데 이걸 물리자니 거란의 입장에서는 이거 체면이 안 서는 거죠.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 수락하고 물러나느냐, 아니면은 끝까지 고려를 정벌하느냐라고 했는데, 아, 뒤에 누가 있어요? 양규가 계속 때리고 있는 거죠. 고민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결국 거란은 고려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친조를 하겠다라고 약속을 받아낸 다음에 퇴각합니다. 이 퇴각하는 거란군을 양규 장군이 막 격파하는 겁니다. 거란군 막 2만 명을 사살하고 수만 명의 고려인들을 구출하고 이런 과정에서 예, 양규 장군께서 비극의 마지막 최후를 맞기도 하죠. 자, 그러면 고려가 거란에게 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당시 왕 현종이 찾아가야 되는 거죠. 그렇죠. 찾아가야 하는데, 아, 역시 그럴 리가 없죠. 그렇지. 이쯤 되면 거란이 조금 좀 안타깝기도 하고, 야, 너희 1차 때는 땅도 가져가서 먹튀하고 2차 때는 친조 안 대놓고서 먹튀하고 안 되겠어. 고려를 응징해야겠다 라고 하여 최정예병 10만 명을 이끌고 고려를 침입합니다. 이게 바로 거란의 3차 침입입니다. 드디어 강감찬 이분 나옵니다. 강감찬의 유적지.
이번 역은 낙성대, 낙성대역입니다. This stop is 낙성 University.
예, 낙성대 대학교 아니고요. 강감찬이 태어나기 전에 여기 별이 떨어졌대요. 별똥별 같은 게 떨어졌나 봐. 그래서 이런 걸출한 위인이 태어나셨다라고도 알려진 강감찬의 생가터입니다. 드디어 나오셨습니다. 예, 주인공이신 최수종.
뭐 고종, 순종 다음에 이제 최수종이다. 예, 한국사 공부하려면 최수종 나온 드라마만 봐도 된다. 거란군 10만 명이 쳐들어오고 있어요. 강감찬이 이를 딱 길목에서 막고 있는데 우회해서 어디까지 가냐? 개경까지 갑니다. 아, 이 거란의 생각은요, 역시나 왕인 현종을 사로잡아야겠다. 그래서 고려를 굴복시켜야겠다. 속전속결로 가야 된다. 잘못하다가 옛날 을지문덕 살수대첩 꼴 나겠다 라고 생각을 계속하고 있는 것 같지요. 한반도는 계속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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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여기 무슨 블랙홀이에요. 귀신되기 쉽단 말이죠. 보급로가 점점점 길어지고요. 국토의 70%가 산지다 보니까 이런저런 문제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 거예요. 개경을 함락시키려고 하는데, 아, 우리 왕 현종께서 이제 대비를 잘해두셨어. 개경을 굳건하게 사수합니다. 당시 이 군 병력을 이끌고 있었던 거란의 소배압이 눈물을 머금고 퇴각을 결심합니다. 강감찬이 이제 여기를 마주쳐서 이들을 완전하게 섬멸시켜야겠다라는 전투를 준비하게 되지요. 바로 그것이 귀주대첩. 이 귀주대첩은요, 우리 역사상 조금 특이한 전투예요. 우리 보통 전투를 어떻게 하냐면은 왜적이 쳐들어오면은 산지 지형을 잘 활용하면 되는데 강감찬은 안 되겠다 싶은 거죠. 이런 게릴라적인 전술로는 안 되겠다. 그래서 대회전이라고 하는 평원에서 전투를 벌이는 겁니다. 정면 승부하자. 결국 이 귀주대첩에서 고려가 거란군을 섬멸하고 고려 거란 전쟁의 승리자가 됩니다. 아, 이 전투를 이끌었었던 현종. 사실 이 고려의 현종이 좀 굉장히 저평가된 인물이거든요. 모르셨던 분이 상당히 많이 있을 거예요. 조선에 세종이 있다라고 하면 고려에는 현종이 있다. 이 현종에 대한 평가 하나만 소개해드리자면요. 이 고려 말의 유학자였었던 이제현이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했어요. 무슨 말이 필요해? 더 이상의 말이 필요 없는 대박이야. 고려는 이 전쟁을 거치면서 제국으로 성장합니다. 주변의 작은 국가들이 고려에게 조공을 바쳐요. 이런 국가로 고려가 당분간 큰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물론 중국에는 큰 송이라는 국가가 있고 거란이라는 국가도 큰 세력을 형성하고 있다 보니까 고려가 완전히 이 둘 사이에서 갑이 될 수는 없어. 근데 고려는 그렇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을의 위시냐 이런 건 아니에요. 을이긴 한데 을 같지 않은 슈퍼 을이다. 오늘날 어떻게 해야 되냐 말이죠. 그러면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우리는 갑이 될 수는 없죠. 아, 슈퍼 을이 될 수 없을까? 그래요. 트럼프가 만약에 얘기합니다. 야, 돈 더 내, 주한미군 뺀다? 아, 그래. 미국도 아쉬운 게 있을 거야. 얼마 전 뉴스였는데요. 한국과 협력 원하는 미 해군 장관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야, 대한민국의 조선업 뭐 깜짝 놀랐어. 대단하다. 에이, 그냥 이거 립서비스 아닙니까? 립서비스라고 하기에는 좀 진심이 담겨 있어요. 미국은 사실 최첨단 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전 세계 넘사벽의 군사 대국. 그런데 최첨단 무기는 미국이 많이 앞섰는데 그거 아래 단계에 있는 것들이 이제 잘 안 만들다 보니까 얘들도 노하우가 지금 많이 좀 사라졌어. 우리의 우방 사우스 코리아가 야, 이거 아직 잘하고 있네. 이렇게 되면은 우리나라 군수 방산 업체들 엄청난 호황을 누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도 좀 계십니다. 사실 그럴만한 게 다른 나라들은 전시체제를 준비하는 국가, 이런 국가들은 별로 없잖아요. 그런데 우린 북한이 있다 보니까 수십 년 동안 계속 전쟁 대비, 전쟁 대비. 이러다 보니까 나름대로 노하우도 있고, 뭐 전차던, 뭐 미사일이던, 뭐 군함이던 이런 것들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왔다. 그래서 뭐 유럽도 계속 막 코리아 무기 팔아주세요, 뭐 이런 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런 비슷한 사례가 또 반복될 수도 있지 않을까. 미국이 더 뭐 무리한 요구하면은 뭐 어떡합니까? 어이, 주한미군 빼겠다 그러면, 어이, 그러면은 우리 북한의 핵무기 위협인들이 뭐 우주 기술도 있고 그러면 핵무기, 예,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예, 우리, 예, 핵무기 기술, 예, 없다. 미사일도 만들고 위성도 쏘고 하는데, 예, 핵무기 이런 거 얘기하면 큰일 납니다. 미국의 대통령 누가 되더라도 대한민국은 결국 잘하게 될 겁니다. 왜냐면 그 이전에 우리 조상님들 고려도 그랬으니까요. 마치겠습니다.